와우, 뭐냐고! 와! 아이고, 이게 뭐야, 어? 아이고, 비밀의 황금 열쇠 아니야? 어? 아이고, 황금 열쇠 반갑고 잘 먹겠습니다. 야미. 와우! 와우, 황금 열쇠 나오자마자 유튜브 뭐냐고! 아, 근데 이거는 되게 저렴한데 그래도 나오니까 기분 좋다. 아, 뭐야? 황금 열쇠하고 유튜브, 어? 뭐 한 잔에 다 나와! 뭐냐고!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야미. 오, 씨! 여의주까지! 와, 이거 뭐야, 이거! 이거 3콤보? 비황, 뉴트불, 여의주! 와우, 3일체인데, 이거? 특포 떴는데, 특포? 와우, 이거 뭐야, 갑자기. 왜 이래? 어? 아니, 이거 무슨 1시간 만에 3개가 다 떴어! 와우! 여의주? 와, 오늘 날인가? 와, 오늘 개꿀이네. 자, 그럼 여의주 감사히 잘 먹겠습니다. 야미.